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하인크코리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주가가 지금 폭포수처럼 무너지는 양상에 많은 분들이 지금 덜컥 겁을 먹고 계실 것 같아요. 상장 폐지 시즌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런 주가 급락 변동에 좀 예민할 수밖에 없고요. 하인크코리아 실제로 여러 가지 물량 리스크 때문에 주가가 눌림목 구간에 나왔던 구간이 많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좀 불안하실 것 같습니다. 권리락 상승 모멘텀 이후로 M자로 주가가 무너지고 있는 양상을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을 기점으로요, 저점을 아래에서 위로 끌어올리려는 세력의 힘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이 급락 모멘텀 여러분이 너무 겁먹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손에 떠나가면서 나 너무 무서워, 더 떨어지기 전에 도망갈래 하고 손해 구간 떠안으면서까지 뒷공문이 빠져라 손절하실 필요 없고요. 우리 주주님들 분명히 동전주 하락이 아닌 여러분의 원금 회수를 위한 지폐주 상승 모멘텀 조금 더 안정적으로 나와줄 겁니다. 당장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을 위해서 2, 3천 원대의 안정 구간 우리 주주님들이 잡아가실 수 있도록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반등 전략 한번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하인크코리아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알아가셔야 하는 투자 유의사항과 함께 대처법이 어떤지 총정리 브리핑 들어가 볼 테니까요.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짧게 여러분께 추천 종목 하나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요즘 참 돈 나올 구멍 없죠. 모두가 돈 때문에 마음고생하는 시기인 것 같은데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돈 나올 구멍 하나 만들어 드리려고요. 제 영상 찾아오신 우리 주주님들을 위한 선물이니까 꼭 한번 챙겨 가시고요. 알기만 해도 큰 돈 될 수 있는 이번 달 추천 종목, 중국계 자본 유입과 함께 시세 임박에 되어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적재적소의 타이밍에 투자해서 큰 돈 만지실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일단 간단하게 브리핑 드리자면 올 상반기만 해도 1000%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 최 비서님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어떻게 주가가 10배, 20배가 뛰어요? 말이 돼요? 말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께 그 상승 시나리오를 제대로 된 수익으로 안겨줄 수 있는 역대급 종목이니까 꼭 한번 챙겨가시고요. 매출 영업이익은 당연히 우상향이죠. 매출 영업이익 개박살나고 있는 재정성 안 좋은 종목을 우리 주주님께 제가 드릴 리가 없잖아요. 현재 세력이 이미 바닥을 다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도박이라고 생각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당장 떨어질 종목에, 비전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 장기간 물량을 매집하고 자리를 잡을 리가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 수익주라고 생각하시고 접근하셔도 충분하고요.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올 상반기부터 AI, 반도체 요런 테마들이 엄청 상승 모멘텀 가져가잖아. 테마만 똑바로 잡는다면 이전에 증권가 리포트에서 단 한 번도 나온 적이 없던 소외주들도 한 3배, 5배는 기본으로 오르고 있는 테마 주도 시장에서 미공개 주도 테마를 미리 알 수 있다? 개나 소나 다 알고 있는 뭐 전기차, 리튬, 2차 전지, 뭐 반도체 이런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미리 세력들과 함께 미리 자리 잡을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기대하셔도 좋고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중국계 자본 투자, 사실 이게 제일 큽니다. 일단 중국계 자본 투자는요, 금액의 단위 자체가 달라요. 다른 여타 종목들보다 자본 기반을 훨씬 더 탄탄하게 다지고 상승 모멘텀 시작하기 때문에 바짝 올랐다가 와르르 무너지는 그런 하루살이 상승, 힘없는 상승 절대 아니고요. 단단하고 힘있게 우상향하는 종목이니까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 차트가 레인보우 로보틱스 차트인데 우리 주주님들 레인보우 로보틱스 딱 1년 전 이맘때쯤에 삼성전자의 버프 제대로 받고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600에서 700%가 넘는 상승 모멘텀을 가져왔죠. 불과 한 2, 3개월 만에 이 정도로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여러분, 우리나라 기업이 푸시를 해줘도 6배, 7배가 오르는데 중국 자본이 제대로 서포트 들어와 준다? 10배 넘게 오르는 거 절대 불가능한 이야기 아닙니다. 자, 이건 RF쌤이라는 종목의 차트인데요. 우리 주주님들 바닥 저점 2,000원 대비했을 때 29,000원까지 그냥 딱 봐도 그냥 한두 배 오른 수준이 아니잖아요. 우리 주주님들 10배 이상의 한 1,500%의 상승 모멘텀을 가져오고 있죠. 자, 우리 주주님들 저점 대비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오는데 한 달이 채 안 걸렸어. 아직도 10배, 20배 상승 모멘텀이 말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이 모르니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이렇게 상승 모멘텀 이 정도의 수익 가져가는 거 똑똑한 사람들은 다 알아서 가져갑니다. 제대로 된 작전을 세우지 못하고 정보력이 부족하다 보니까 아, 10배, 20배 수익은 뭐 보는 사람만 보는 거지 내가 어떻게 봐 싶으신 거거든요. 여러분의 수익으로도 가져갈 수 있으니까 자신 있게 한번 투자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이 종목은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도 큰 손 세력과 함께 테마 잡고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무려 6배, 7배 가까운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여러분, 테마만 잘 잡고 세력 거래량만 제대로 잘 터져줘도 일단 5배에서 7배는 그냥 갑니다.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올라가기 시작하고 나서 깨닫고 중간에 부랴부랴 들어갈라 그러고 괜히 물리고 추격 매수하다가 손해만 보고 그런 경험만 많아서 그렇지 여러분도 미리 알고 들어가면 10배, 20배 수익 보는 거 절대 남일이 아니라니까요. 의외로 5배, 10배, 15배 상승 모멘텀 가져가는 종목 많습니다. 굉장히 쉬워요.
돈 나올 구멍 없는 것 같죠? 아니에요. 우리 주주님들이 몰라서 그래요. 제가 이번 기회에 한번 제대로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제가 이렇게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수익 보시는 분들이 저한테 그렇게 돈 자랑을 해주시거든요. 저 주식하면서 맨날 마음고생만 하고 수익 한 번도 못 봐봤는데 이번에 처음 돈 벌어봤어요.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최비서님 저 가방값 벌었어요. 많은 분들이 저한테 돈 자랑 해주시는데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돈 자랑 해주시는 분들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번 추천 종목 무료로 드릴 거고요. 시나리오 파일과 함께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제가 그냥 무책임하게 종목만 띡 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최비서 추천 종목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깔끔하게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거든요. 우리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무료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특히나 여러분이 걱정하시는 거 제가 이거 사라고 여러분한테 종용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안 사면 혼내줄 겁니다 하면서 막 칼 들고 협박하는 거 아니거든. 우리 주주님들 아 이거 뭐 주가 조작 아니에요. 이거 사라고 자꾸만 강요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말 그대로 이 종목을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추천드릴 뿐이지 사고 말고는 여러분 마음입니다. 뭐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 가지고 사라 마라 뭐 명령을 하겠어요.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필요하신 만큼 가져가시면 되고요. 추천 종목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 이 종목을 얼마나 사느냐 마느냐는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너무 막 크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010-5962-5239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대로 돈방석 앉을 수 있는 추천 종목 제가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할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하인크코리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하인크코리아 우리 기업 실적 분석표를 한번 살펴보면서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지금 당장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이 마이너스에 돌입하고 있는 와중인지라 많은 분들이 불안하시겠지만 여러분 지금 영업이익률과 순이익률을 보자면요. 마이너스 86%에서 마이너스 6%로 마이너스 70%에서 마이너스 16%로 굉장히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적자를 메우고 메우고 메우면서 흑자 전환까지 노려볼 수 있는 상황이고요. 유보율 너무 좋아요. PBR 지수 너무 안정적입니다. 재정성으로는 사실상 하인크코리아 다른 기업에 비하면 굉장히 선방치고 있는 거예요. 게다가 최근 감사보고서 제출건 한번 공시를 확인해 보자면 요즘 상폐 시즌이라 얼마나 예민합니까? 감사 보고서 제때 제출 안 해서 상폐 얘기 나오고, 돈 없어서 상폐 얘기 나오고, 뭐만 하면 상장 폐지 악재 찌라시가 막 돌고 있는 예민한 이 시기에 우리의 하인크코리아 감사 의견 적정하고요. 존속 불확실성 사유 해당 여부 전혀 없고요. 내부 회계관리제도 감사 해당 없고요. 존속 불확실성 기재 여부 없습니다. 기업 재정성과 자체적인 이슈에 전혀 악재가 끼어있지 않고요. 재정성, 현금성 지금 안정기에 돌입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지금 이런 급락 상황에서 굳이 털릴 이유가 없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 주주님들, 세력들은 개미님들이 확 쫄아서 물량 버리고 도망가기를 바래요. 개미 물량이 이쯤에서 탈탈 털려줘야 반등을 훨씬 더 가볍게 할 수가 있거든. 여러분 쫄지 마세요. 지금 이 하락 모멘텀 짜증내지 마세요. 분명히 우리 주주님들 4월 주가 시나리오, 당장 1, 2주 안에 나올 반등 시나리오 확인하신다면 지금 이 하락 구간 조금 빡치고 뼈 아프더라도 홀딩할 용기가 생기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당장의 하락률보다는 내일의 상승 모멘텀을 기대해봐도 좋은 종목이니까 지금 이렇게 폭포수로 가파르게 주가가 무너진다고 해서 세력한테 뒤통수 맞고 꽁무니 빠져라 도망가지 마시고 현명한 판단해보시길 바랄게요. 제가 이 안에 담겨있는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반등 목표가까지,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매수든 매도든 홀딩이든 여러분이 뭘 고민하시는지 간에 요거 하나만 눈으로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안 늦거든요. 그러니까 믿고 한번 따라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려요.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하인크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한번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저도 답답하고 여러분도 분명 답답하실 거야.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요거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제가 드리는 선물이라 생각하고 꼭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뭘 모르기 때문에 자꾸만 불안한 건지, 여러분이 뭘 알아야 주식에서 마음 편하게 돈을 벌 수 있는지 그거 제가 한번 빈틈 채워드리도록 할게요. 하인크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긴가민가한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남들한테 말 못할 돈 걱정 또 안고 혼자서 외롭게 마음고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